네, 안녕하십니까. 어, 인천 인문학 강의를 맡은 인천대학교 인천학연구원 학술연구교수 이희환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그 세 번 영상으로 세 번째로 만나보는 뵙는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 바로 요 앞에 있는 산이죠. 어, 인천 역사의 발상지인 문학산, 네, 문학산의 역사와 문학산이 겪어왔던 어, 오늘날까지 역사를 한번 말씀드리면서 어, 인천이 어떤 역사를 거쳐왔는지를 또 반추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네, 문학산은 저 이 지도에도 나오다시피 에, 인천 그 근대 초기에 에, 전근대 시대 인천 역사의 중심지였지만 근대 이후에 이제 좀 그 변두리로 밀려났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여러분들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도 어, 바로 문학경기장에서 하고 시청도 그 이전에 구월동 쪽으로 이전해 오면서 다시 이제 근대 이후 백여 년이 넘어서 다시 인천의 중심지로 부상한 산이 문학산인데요. 문학산의 역사를 한번 다시 간략하게 반추를 해보면서 최근에 겪었던 역사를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뭐, 그 문학산의 주변에서 이렇게 커다란 하기 고인돌도 나오고요. 어, 이 고인돌이라고 하는 것은 신석기 시대 유적을 증명해주는 그런, 어, 문화유산인데요. 어, 그러니까 아주 옛날부터 여기 문학산 주변에 바로 인천 사람들의 원조들이 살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요 아래 에, 사진은 이것도 육십 년대 촬영된 사진입니다만 문학산 정상에 있었던 문학산성입니다. 아, 문학산성. 이것이 고구려 산성인지 백제 산성인지 아직 학계에서 의견이 분분합니다만 바로 한강 유역에 있고 한강 유역에 있는 어, 인천의 바닷가에 있는 문학산의 이 정상에 이렇게 삼국시대의 산성이 있던, 있었던 것으로 봐서 어, 이 삼국사기에 나오는 미추홀국이라고 하는 것이 문학산 주변에 형성됐고 거기에 왕조가 수립이 됐다. 그것이 이제 고구려가 차지하다가 백제가 차지하고 나중에는 통일신라의 강토로 들어가는 그런 역사를 거쳐왔던, 거쳐왔던 땅이 문학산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만 조선시대 후기에 인천의 역사도 어, 인천 부읍지라는 책으로 남기고 강도지라는 책도 쓰고 했던 어, 유학자죠. 자, 이 유학자가 한시로 이렇게 문학산성이라는 시를 어, 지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한시 속에 에, 그 문학산의 역사를 잘 함축한 그런 시인데요. 문학산으로 오르는 좁은 길이 아득하여라. 일찍이 미추홀국을 세울 때 의지했던 곳이라네.
하면서 이제 그, 그 유적들이 남아있는 그 흔적들을 보면서 옛날에 그 영화, 어, 문학산에 서렸던 과거의 영화로운 역사를 이렇게 회고하는 그런 한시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 또 문학산에는 예전에 이런 표지석이 있었거든요. 이게 해방 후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도 있었던 표지석인데, 자, 옛날 글씨로 이렇게 썼습니다. 중국 내왕 사신의 배 대이던 곳. 그러니까 요 문학산 바깥에, 바깥으로 해서 한나루라고 하는 지금의 송도역 쪽으로 지나서 바닷가로 가면 거기에 바로 능허대라고 하는, 어, 송도 앞에 높은, 어, 그 암석이 있고 소나무가 있는, 예, 그런 지역이 있었는데, 그 지역이 옛날에, 어, 중국 사신들이 중국을 갈 때, 아, 하, 조선에, 어, 우리, 우리나라의 사신들이 중국을 갈 때 한나라를 거쳐서, 어, 문학산을 넘어서, 어, 중국으로 또 사신이 배를 타고 갔던 그 배 대이던 곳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요 지역이, 인천 지역이 삼국시대부터 중국의 등주나 항주 등의, 에, 중국의 문명들과 접촉하고 교류를 했던, 에, 그런 지역이었다. 그래서, 어, 일부 학계에서는, 어, 인천의 개항이 사실은, 어, 천팔백칠십육 년에만 이루어진 게 아니고 고대 시대에도 중국과 이렇게 개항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자, 인천 지역이 바로 바닷가에 인접한 이 항구도시 인천 지역이 가장 큰 역사상의 위세를 떨쳤던 시대가 고려시대가 아닌가 합니다. 바로 이, 어, 문학산이 여기 있고요. 어, 요, 요게 이제 청량산이고 이게 문학산인데, 에, 문학산과 청량산 사이, 그리고, 어, 그 요 지역이 이제 지금 이제 수인철도가 가선될 모습을, 어, 일본인이 그린, 어, 관광지도인데, 어, 바로 이 문학산이, 에, 인천의 구적이다라고 이렇게 쓰기도 했고, 인천 역사의 발상지인데, 고려시대는 이 지역이 아무래도 중심지였던 것 같아요. 중국으로 가는 사신들의, 에, 배 대이던 곳이 바로 능허대가 이쪽 지역이거든요. 능허대가 이쪽 지역이고, 바로 이게 청량산인데 일본 사람들은 여기다가 송도 금강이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송도라는 지명을 일본 사람들이, 어, 일본의 마스시마라는 지명을 지금 인천에 이, 인위적으로 가져오면서 송도라는 표기를 쓰-, 썼고, 바로 인천의 금강산과 비슷한, 어, 산이, 산, 산이 있다라고 이렇게 관광지대에 표시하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청량산을 송도 금강이라고 표시했는데, 자, 요, 요 일대, 그리고 여기가 다 매립이 되면서 이제 연수구가 이제 됐는데요. 어, 여기 연수구 지역의 원인재라고 하는 것에 바로 고려시대의 해상 세력의 어, 해상 세력들을 상징하는 인주이씨 집안의 묘역이 있죠. 원인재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어, 이자겸, 이허겸을 비롯한 이 고려시대의 인주이씨 세력이 어, 해상 세력으로서 인천에 아주 막강한 어, 위세를 떨쳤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인주이씨 집안에서 일곱 왕비가 어, 고려 조정의 왕후로 들어가는 어, 그런 영화를 누렸, 누린 시기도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일곱 왕비를 배출한 땅이다라고 해서 어, 칠대 어향이라고 하는 표현도 쓰기도 하는데, 고려시대 이렇게 에, 영화를 누렸지만 결국 나중에 에, 인주이씨 세력이 이제 제거되죠. 이 호적 세력으로서 이자겸의 난이 에, 일어나고 평정이 되면서 어, 인주이씨 세력이 이제 어, 그 위세를 잃어버리는 에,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아, 그렇지만 어, 이 칠 대에 걸쳐서 왕비를 배출했던 이 시기, 인주이씨 집안이 인천을 어, 무대로 해서 막강한 그 해상 세력으로서의 위세를 떨치던 시대, 아, 그때가 아마 인천의 역사상으로는 커다란 영화를 누렸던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조선시대는 자, 유교 정책, 고려시대와 달리 해상을 봉쇄하고 오직 대륙을 통해서만 문명 교류를 하는 어, 사대 교린 정책을 썼던 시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명나라나 청나라로 어, 조공 책사를 보내고 어, 그 중국 대륙으로부터 어, 책봉을 받는 어, 이런 어, 외교 정책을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가 철저히 봉쇄되다 보니까 이 서울 앞에 있는 해상도시 인천이 고려시대보다는 오히려 역할이 어, 위세가 떨어지는 그런 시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의 그 지방의 한 고을로 이렇게 격화되기도 하는데요. 아, 조선시대, 아, 고려시대 인주라고 불렀던 어, 인천 지역이었습니다만 태종시대에 와서 인천이라고 하는 지명으로 좀 격화가 되고 인천군으로, 세조시대는 인천도호부가 됩니다. 그렇지만 어, 부평도호부와 인천도호부는 각각의 별개의 지방 행정 단위였는데 오히려 부평도호부의 속현으로 인천도호부가 어, 포괄되게 된 때 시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문학산의 어떤 가치도 많이 떨어지게 되는 어, 그런 시대였죠. 자, 근데 조선시대에 또 기억할 만한 것이 문학산과 관련해서 자, 천오백구십이 년에 발발한 임진왜란 때 에, 인천의 부민들이 부사 김민선과 함께 에, 인천까지 쳐들어온 왜병들과 싸웠다라고 하는 그런 구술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구술에 기반해서 자, 김민, 어, 왜병과 싸우다가 병, 어, 문학산성에서 병사한 거로 알려진 김민선 부사를 기리는 안관당이라고 하는 어, 사당을 지어가지고 김민선 부사를 추모했다라고 하는 에, 그런 이야기가 구전으로 내려오는데, 실제 역사상으로는 김민선 부사가 뭐 싸우고 그러-, 싸우다가 병사한 게 아니고, 어, 싸우다가 전사한 게 아니고, 어, 병을 앓다가 죽은 것으로 왕조실록에는 나와 있습니다만, 여하튼, 어, 인천 이 문학산을 지키기 위해서 김민선 부사와, 어, 지역의 부민들이 같이 협심해서 왜병과 싸웠다라고 하는 그런 구전이 그냥 내려오진 않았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 문학산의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어, 임진왜란 때 인천 부민들이, 예, 같이 항쟁했다라고 하는 그런, 어, 아름다운 전설도, 어, 남아있는, 음, 것이 이제 문학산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학산의 과거의 역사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예, 개괄적으로 소개해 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어, 이어서 근대 이후에는 문학산이 어떤 역사를 거쳤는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